챗지피티가 추천하는 장마철 놀이.
My little tiger.
요즘 이게 굉장히 핫하더라고요. 챗지피티. 그래서 저도 뒤늦게 써봤습니다. 오, 이렇게 대답을 해주네요. 제대로 검색을 해볼게요. 장마철에 아이와 함께 놀 수 있는 놀이 추천해줘. 오, 답변이 여러 개 나와요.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말을 하다 말아요? 실내 놀이 텐트, 모래놀이 테이블, 퍼즐 및 블록, 물놀이 장난감. 이 중에서 골라볼게요. 텐트놀이. 짜잔! 키즈 캠핑 세트예요. 원터치라서 이렇게 한 번에 펼 수가 있습니다. 또 캠핑에는 바베큐 빠질 수 없죠. 챗지피티가 말하길 아이들을 위한 실내 놀이 텐트는 안전하고 재밌는 놀이 공간을 제공합니다. 작은 공간에서 상상력을 발휘하고 역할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. 라고 하네요. 그리고 이건 제가 요즘 가장 좋아하는 건데 아래 그릴에 음식을 넣으면 색이 변하고 위에 그릴은 진짜처럼 연기가 나요. 어때요? 장마철에 실내에서 진짜 바베큐 하는 것 같지 않아요? 두 번째, 물놀이. 아, 이 또한 지피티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물놀이는 장마철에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활동 중 하나입니다. 실내용 물놀이 장난감은 아이들이 욕조나 싱크대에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라고 하네요. 근데 뭐 물놀이는 재밌으니까 인정. 이거 우리가 보기엔 별거 아닌 것 같죠? 근데 애들이 이거 세 시간은 만지고 논대요. 이렇게 폼 클렌저랑 bath bomb도 활용하면 훨씬 더 놀이가 풍요로워져요. 테이블류도 갑니다. 세 번째, 블록놀이. 클래식은 영원하다. 지피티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블록은 아이들의 상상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라고 하네요. 이렇게 레이싱도 있으니까 취향에 따라 가지고 놀면 좋을 것 같아요. 네 번째, 도우놀이. 이건 제가 따로 추천하고 싶어서 넣은 건데 이것도 한 근본 하지요? 도우놀이는 그냥 노는 것보다 다양한 도구들을 활용해 주시는 게 더 좋아요. 찍고 누르고 떼고 굴리는 행위를 직접 배울 수 있어요. 장마철 이왕 집에 있는 거 도우놀이 괜찮죠?
다섯 번째, 모래놀이. 이 또한 지피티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모래놀이 테이블은 실내에서도 모래놀이를 즐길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. 실내용 모래나 kinetic sand를 사용하여 아이들이 모래놀이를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음, 조금 당연한 말이긴 한데 이건 다른 때는 몰라도 장마철에 제격이에요. 뭐랄까, 세미 야외놀이를 경험하게 해준달까? 이걸로 밖에 못 나가 속상한 아이들의 마음을 조금 달래줄 수 있어요. 챗지피티가 소개해주는 방법으로 놀이 추천해봤어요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안녕!